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지금 시장에서 큰 좀 화두가 되고 있죠. 아시아나IDT입니다. 자, 이 아시아나IDT 지금 뭐 보시게 되면은 오늘 갭으로 엄청 크게 떴다가 바로 음봉으로 내리꼽는 자, 이런 패턴으로 지금 현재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아시아나IDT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매도 전략을 취해야 될지 아니면 조금 더 홀딩을 끌고 가봐야 될지, 자, 많은 고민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좀 결론만 말씀드리자고 한다면요. 자, 지금 현재 이 대한항공 아시아나 어쨌든 인수합병 관련된 이슈가 이제 발표가 얼마 안 나왔어요. 결과 발표가. 네, 그러다 보니까 못해도 우리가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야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여유를 가지시고 대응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 오늘의 이렇게 장대 음봉 같은 경우에는요. 만약에 시장 상황이 개별주가 부각을 받는 시장이었으면 그대로 치고 올라갔을 겁니다. 자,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코스피, 코스닥 지금 조금씩 자리를 잡아주는 지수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기존의 시장 중심주와 그리고 실질적인 해지 관련주들, 자, 지금 현재 저평가 우량주 종목들이 시장에서 부각을 받으면서, 자, 보험, 증권, 은행 관련 수혜주들이 오늘 조금 수급을 많이 흡수를 해간 모습입니다.
매도 신호 발생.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오늘 아시아나IDT가 연속적인 탄력이 조금 안 나왔을 뿐이지 다시 한 번 더 시장에서 좀 테마의 공백이 생기고 개별주 장세가 온다라고 하면은 다시 이 고점을 메우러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만 제가 전달드리면서 지금부터 이 아시아나IDT에 대한 본격적인 재료 그리고 대응 전략에 대한 내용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 주시면은 제가 영상 마지막 편에는 2024년도 자, 우리 왕대박 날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종목까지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가지고 제가 이 아시아나IDT의 투자 전략 핵심 보고서 파일을 별도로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은 어떤 내용들이냐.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인수합병 절차를 밟고 있어요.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EU 집행위 승인 일정표에 대한 내용들이 현재 시장에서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노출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인수합병 절차 과정에서 자, EU 집행위원회에서만 승인이 난다라고 하면은 바로 대박이 날 것이기 때문에 여기 관련되어 있는 구체적 일정표에 대한 내용을 제가 담아놨고요.
매도 신호 발생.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자, 이제 합병이 되는 순간 자, 엄청나게 시장에서 파급 효과가 일어날 겁니다. 자, 그로 인해서 3자 유증, 자, 그러니까는 직접적인 투자 유치를 하기 위한 기업 명단 리스트 관리 파일도 제가 준비를 했고요. 자, 그 이후에 단기 목표가 산정 방법과 자, 양방향 시나리오 분석 자료 준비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어떤 내용이냐면요. 자, 재료가 노출이 되었을 때 돌파가 나오든지 아니면 돌파하는 척하다 밀리든지, 자, 이러한 시기에 맞춰가지고 우리가 선별적 대응을 하기 위해서 어떠한 시그널이 나왔을 때 대응하면 좋을지 구체적인 가격 전략 제가 기입해놨으니까요.
우리 아시아나IDT 주주분들이라면은 현재 여기 관련되어 있는 핵심 보고서 파일 꼭 한번 받아보셔서 참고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아시아나IDT의 핵심 전략 보고서 파일 받고 싶으신 분들은 현재 보이시는 번호 지금 삼성물산이 아니고 아시아나IDT입니다. 자, 010 5765-2186으로 아시아나IDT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현재 제가 준비한 이 투자 전략 핵심 보고서 파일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010-5765-2186으로 바로 아시아나IDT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현재 별도로 투자 전략 보고서 이슈가 있는 종목들 위주로 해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라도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좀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하시는 분들도 010-5765-2186으로 자, 종목명을 적어서 기입을 해주시면 제가 관련된 내용들 확실하게 분석해서 대응 전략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점도 꼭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서두에 어떤 말씀 드렸었죠? 자, 아시아나IDT 지금 현재 일정, 자, EU 합병 승인 결과 일정에 대한 부분에 따라 가지고 주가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자, 간단하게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과거에 물려 있었던 매물대가 집중되어 있는 구간이 어딥니까? 바로 22,500원과 25,000원, 그리고 27,500원대에서 많은 매물이 형성되어 있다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이러한 매물대들을 우리가 더 많은 대량 거래로서 흡수를 해주는 양봉이 나왔을 때는 본격적인 상승의 신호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거래량은 미비해 돌파하는 척 하다가 윗꼬리가 달려. 자, 그럴 때는 우리 비중을 조금 축소해야 된다는 관점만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지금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러한 부분들이 아까 제가 처음 설명드렸었던 뭐다? 바로 양방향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전략이라는 겁니다. 자, 이 4번에 대한 내용들 핵심적으로 살펴보시면 되겠다. 일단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준비한 내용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2024년도 우리 어쨌든 큰 수익 한번 내보기 위해서 저평가 우량주, 정말 초저평가되어 있는 이 왕대박주 한 종목을 준비했어요. 자, 긴 시간 아니고 딱 2분 정도만 집중해서 시청해 주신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바로 이 왕대박 저평가주 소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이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